이제 그 직선의 방정식을 하는데 먼저 알아야 될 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거 있지? 일 차 함수부터 그거부터 이제 좀 알아봐야 돼요. 우선 직선의 방정식 일 차 함수하고 똑같은 이러한 이제 직선의 식을 우리는 그냥 일 차 함수라고 하지 않고 여기서 얘기하는 게 직선의 방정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이제 일 차 함수 이렇게 배웠어. 여기서 a가 나타내는 게 뭘까? a가 얘기하는 게 뭐야?
기울.
그치? 이거 기울기야. 그래프가 어느 정도 기울어져 있냐? x축하고 y축하고의 각도를 얘기하는 거지. 이 기울기 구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어요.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이래서 두 점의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 또 엑스 투, 와이 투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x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만큼 변했나 이걸 나타내는 게 x의 증가량이야. 그래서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얘에서 얘를 빼는 거야. 이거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렇게 구하는 게 바로 x의 증가량 분의 y 증가량 기울기 구하는 방법이야. 이거 말고 또 뭐가 있냐면 절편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절편은 x축과의 교점, y축과의 교점을 각각 x절편, y절편 이렇게 얘기하지. 그래서 x절편 분의 y절편 이렇게 구하면 틀려. 부호가 거꾸로 나와. 그래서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주면은 이게 기울기야. 또 하나 더 이제 배우게 되는 게 뭐냐면 탄젠트 세타. x축하고 이루는 어떠한 직선의 각도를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은 우리가 탄젠트 세타는 중삼 때 어떻게 배우냐? 요 각도에서부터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 요 밑변의 길이 분의 높이 이렇게 한 게 이제 탄젠트였어. 이게 바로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이거하고 똑같아. 탄젠트 각도 요 세 가지만 딱 외워놓고 있자 이거야. 그러면 x축하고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각도가 딱 주어지면은 요 세타각이 삼십 도일 때, 사십오 도일 때, 육십 도일 때 요거 세 가지만 그대로 잘 이용해 먹으면 돼. 삼십 도일 때는 기울기가 루트 삼분의 일, 뭐 유리화해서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써도 되고, 사십오 도일 때는 x 증가량 y 증가량이 똑같아. 그래서 일이야. 그 다음 육십 도일 때는 얘랑 반대야. 루트 삼. 이렇게 세 개 각도만 잘 외워놓으면 되겠어. 자, 이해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기울기를 증가량으로 구하든지 절편으로 구하든지 탄젠트로 구하든지 이렇게 해서 기울기 A 자리에다가 써 넣으면 되겠다. 그 다음에 x에다가 영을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게 y는 b 이렇게 나와. 바로 요 b에 해당하는 것이 y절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알겠지, 그지? 자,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것까지 이제 같이 얘기를 한번 할게요. y는 에이엑스라는 그래프를 그려버리면은 원점을 지나는 이러한 직선으로 나타나 버려. 그럼 이 직선을 x축으로 알파, y축으로 베타 이동을 시켜버리면은 원래 원점이던 여기가 x축으로 알파, y축으로 베타 이렇게 이동해서 요점으로, 얘가 요점으로 바뀌어버릴 거야. 그래프는 요점을 지나게 이렇게 평행 이동하게 돼. x축으로 알파, y축으로 베타 이동하면은 이렇게 평행 이동한 거다라고 이해를 하면 돼. 모든 함수의 그래프에서 x축으로 이렇게 이동시키면은 x 대신에 x 마이너스 알파, y 대신에 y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해서 식에다 갖다 대입을 시켜버릴 거야. 그래서 나온 식이 이제 직선의 방정식, 이 공식을 외우면 돼요. 한 점의 좌표가 알파, 콤마 베타로 주어지고 기울기가 m, 이제 여기서 계속 a라고 했었지만 이제 기울기 m으로 바꾸자고. 뒤에서는 이제 이게 많이 나오니까 기울기가 m으로 주어져 있을 때 식을 쓰는 방법은 이 주어진 한 점이 처음 있던 그 원점이라고 생각해. 금방 저 그림에서 원점을 지나게 그렸었다 그랬지? 영 콤마 영 그거였다고 생각을 해. 그러면은 한 점 얘를 지난다 그랬으니까 그 원점을 여기로 이동시켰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x축으로 알파, y축으로 베타. 그래서 식이 y 대신에 y 마이너스 베타, x 대신에 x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쓰고 기울기 m 이렇게 넣어주면 된다. 이게 바로 이제 직선의 방정식이야. 그게 x좌표, y좌표를 아까 x좌표, y좌표를 이렇게 이용하고 x의 계수인 부분에 바로 기울기가 들어가는 이러한 식으로 이제 외우자. 이게 제일 많이 써먹어야 될 거. 물론 이제 여기서 m의 값이 기울기이기 때문에 얘를 구하는 방법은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렇게 해서 구해라 이거야. 이해되겠지? 외워놔야 될 거는 딱딱 외우고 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또 뭔 내용이 있냐. 아, 이 절편이 주어졌을 때 그래프의 식 구하는 방법. x절편이 A다, y절편이 B다. 우리가 절편 구할 때는 식에다가 어떻게 하냐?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라는 이제 일 차 직선이 있다. 얘 보면은 바로 얘가 y절편, 그 다음에 x절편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x절편은 x좌표만 있고 y좌표가 영이야. y절편은 y좌표만 있고 x좌표가 영이야. 그지? 반대 문자에다 영 집어넣어 버리는 거야. 그래서 x에다 영 집어넣었더니 요거 딱 얘만 남아. 이게 y절편이 되는 거야, 여기서. 그럼 x절편 구하려면 이번에 y에다가 영을 집어넣어 버려. 그러면 얘 넘어가고 m으로 나눠주고 해서 여기서는 x절편이 마이너스 m분의 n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해지겠다는 얘기지. 절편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돼. 그럼 절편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는 식은 어떻게 간단히 쓸 수 있냐? x절편분의 x좌표 더하기 y절편분의 y좌표는 일 이렇게 써버려. 자, 이 식에서 이제 절편 구해볼까? x절편 구하려면 y에다가 영 집어넣어. 그러면 x는 얼마냐? x는 얼마가 돼? a 되잖아. 바로 절편 딱 나와버리잖아. y절편 구하려면 x에다 영 집어넣어. 이거 없어지겠지? 그럼 y는 얼마야? b 바로 나오겠지? 절편이 주어졌을 때는 이렇게 직선의 식 쓰면 된다 이거야. 알겠지? 절편을 이용해서 이제 직선 쓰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좌표축하고 평행한 직선의 식. x축에 평행한 직선을 내가 그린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x축, y축 주어진 거에서 x축에 평행하게 이렇게 그려버리면은 얘는 x의 값이 뭐든지 간에 y의 값이 다 어때? 응, y 값이 변화가 없어. 다 똑같아. 여기가 이제 뭐 m이다 이래버리면 요 x축하고 평행한 이 직선의 식은 y는 m 이래버리면 끝나. 그냥 y축하고 평행하게 그리면 뭐 이렇게 그려지겠지? 얘는 y의 값이 뭐든지 간에 x의 값은 딱 얘 하나밖에 안 나와. 그래서 x는 n. 요 직선의 식은 이렇다. 그럼 이거를 갑자기 문제 풀 때 생각 안 나면 이렇게 하자 이거야. x축에 평행하게 그리면 어느 축하고만 만나? x축에 평행하게 이렇게 그려버리면 어느 축하고만 만나? y축하고만 만나지? 그래서 식이 y는 그 만나는 점 몇? 요거만 쓰면 돼. X, y축하고 평행, 평행하게 그리면은 요게 만나는 게 x축하고만 만나. 그러니까 x는 n. 이런 식으로 이제 식을 나타내주면 돼요. 자, 좌표축의 수직인 거 마찬가지로 그려보면 돼. 얘는 y축하고 수직이지? 그러면 그려보면 이렇게 y하고밖에 안 만나니까 y는 n. 얘는 x축하고 수직으로 돼 있지? x하고밖에 안 만나니까 x는 n. 만나는 절편을 써버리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식 쓰기가 좀 편해. 자, 그래서 이제 직선의 방정식으로 얘기를 해보면 일 차 함수식을 정리해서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다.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이것을 우리는 직선의 방정식의 일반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냥 일 차 방정식이지. 자, 그 뒷장으로 이제 넘어가서 어디를 보면 되겠냐. 두 번째 직선의 방정식에 대한 내용 바로 이제 이어서 할 거예요. 두 직선의 위치관계 이백칠십삼 쪽이 돼.
중학교 일 학년 때 아마 배울 거예요. 우리가 직선이 이렇게 만나지 않게 그려질 때 우리 뭐라 그럴까? 그지? 이건 평행이라 그래. 그 다음에 겹치게 그려주면 일치한다 그래. 이때 이 위의 직선의 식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다. 그 다음에 아래 식이 에이 엑스 플러스 비 와이 플러스 씨 는 영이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평행하면 뭐가 같아? 기울기가 같지? 기울기는 같아. 기울어진 정도 똑같아야 돼. 근데 뭐는 틀려? 기울기는 같지만 y절편은 달라. 위아래는 틀려져야 된다는 얘기야. y절편은 다르다. 그걸 판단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A 분의 A가 B 분의 B. 이 x의 계수하고 y의 계수가 우리가 기울기를 만들 때 써먹는 거야. x 이항시키고 y로 나누잖아. y의 계수로, 그지? 그게 기울기가 되는데 요 A 분의 A와 y의 계수인 B 분의 B 이게 같으면 기울기가 같다는 거야. 이해되겠지? 근데 요거에 대한 상수값들 C 분의 C 이게 같지 않아야지만 얘네들은 평행이 되는 거야. 그 일치는 C 분의 C도 같아야 돼. 왜? 똑같아야 되니까. 그 말은 위의 식과 아래 식의 비율이 일정하기 때문에 위의 식이나 아래 식이나 둘 중에 하나 아무 상수 K를 딱 곱해줘. 적당한 상수 K의 값을 딱 곱했을 때 두 식이 완전히 같아지면 일치라는 거고, 상수항 부분만 여기는 X계수 Y계수 쪽은 똑같은데 상수항 쪽만 틀리면 평행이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뭐가 있냐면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 되게 만나. 수직이 되게 만나면은 요때 요 계수들끼리의 곱의 합 x하고 y의 계수 기울기 에이엑스 아니 에이의 A 다시 B, B 다시 요거를 각각 곱해. X의 계수 y의 계수 이게 더한 것이 영 이렇게 나와버리면 얘는 수직이라는 거야. 근데 요거는 선생님이 그냥 맨날 이거 외워라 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이거 말고 다른 걸 또 외워. 기울기를 m과 m 다시라고 하자. 두 기울기를 이렇게 m과 m 다시라고 하면 곱했을 때 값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면 된다. 또는 m의 음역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바로 이거야. 수직이라는 말 나오면 기울기를 갖다 놓고 마이너스 붙여서 역수를 취해버려. 그러면은 요게 m 다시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가 돼. 만약에 이제 기울기를 하나 써놓고 보자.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삼이라는 직선이 있어. 얘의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수직 기울기는 얼마?
바로 여기 기울기 x의 계수에다가 뭘 해줘라? 음역수 해버리는 거야. 마이너스 딱 붙여버려. 플러스 됐네. 역수해버리니까 뒤집어. 기울기는 이다 이거야. 이해되겠어? 수직 얘기 나오면 바로 기울기 이렇게 음역수 취해서 구해버리면 돼요. 자, 요것이 이제 두 직선 사이의 위치관계에 관한 얘기고, 그리고 이제 문제 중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얘기가 요 직선의 방정식에서 또 많이 나오는 그 얘기 중에 하나가 요거예요. 선분의 수직이등분선이라는 얘기가 나와. 개념적으로만 딱 설명을 하고 이제 문제 풀면서 얘기를 또 해줄게. 수직 이등분선, 어떠한 직선 y는 ax 플러스 b라는 놈이 여기 A점하고 여기 이제 B점을 연결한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얘하고 얘를 이렇게 연결시켰을 때 그 길이가 이등분 되겠지, 그지? 그러면 A하고 B의 여기 가운데 오는 중점의 좌표를 구해. 그 중점을 요식에 집어넣으면 성립한다. 여기다 대입을 해버리면 성립한다. 요게 이제 첫 번째 문제에 주어진 내용을 가지고 풀 수 있는 거야. 또 하나 뭐 있냐? 수직이란 얘기를 했으니까 원래 이 직선의 기울기인 기울기가 마이너스 붙여서 역수를 취해버리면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가 되겠지? 그게 이 기울기다 이거야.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 요거와 같다. 이래버리면 또 된다는 거야. 여기 A점 B점이 엑스 원, 와이 원, 여기가 엑스 투, 와이 투 이렇게 이제 주어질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여기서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아까 이제 얘기한 대로 이렇게 할 거야. 이거의 기울기가 원래 주어진 요 식의 기울기 지금 A라 그랬지? 마이너스 A분의 일과 같다. 이렇게 해놓고 풀어버리는 거야. 이게 두 번째. 이거 두 가지를 이용해가지고 요 문제는 풀 수가 있는 거야. 자, 요런 내용의 문제는 이따가 직접 한번 다뤄보기로 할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야.